안녕하세요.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서구 가좌동에 나와 있습니다. 한개동으로 십이 층짜리 전세대가 오피스텔 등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조금 아쉽지만 아파트는 아닙니다. 예, 전세대 주거용 오피스텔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타입은 두 가지로 저층을 선택을 한다고 하더라도 근처에 높은 건물이 없어서 다 뻥뻥 뚫려 있는 view를 가져가실 수 있는 그런 현장 중에 하나입니다. 거기다 역세권입니다. 인천 가좌역, 인천 이 호선이죠. 인천 가좌역 쭉 걸어가시면은 삼 분 안에 갑니다. 예, 삼 분 안에 역세권에 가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가장 큰 장점은 또 집을 구매하면서, 어, 주차장 무시 못하죠. 주차장이 무려 기계식 주차 없이 백 퍼센트 자주식 주차로 지하 이 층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일 층 주차장은 일 층 주차장대로, 지하 주차장은 지하 주차장대로 편안하게 백 퍼센트 자주식이니까 주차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입주민 쉼터까지 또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지하 이 층까지 편하게, 요게 한 방향도 아니에요. 양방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차 공간 정말 여유롭게 운전 못 하시는 분들도 폭이 굉장히 넓거든요. 편안하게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게끔 지하 이 층까지 여유롭게 자주식 주차 백 퍼센트로 준비가 돼 있으니 주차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구조가 두 가지입니다. 하루에 한 개씩 제가 일 호 타입, 이 호 타입 영상 리뷰 도와드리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타입이 두 가지로 준비가 돼 있는데요. 일 호 타입, 이 호 타입 이런 식의 두 가지 타입입니다. 일 호 타입, 이 호 타입. 근데 한 층에는 네 세대예요. 삼 호, 사 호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일, 사 호가 대칭 구조고요. 이, 삼 호가 대칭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타입은 두 가지 준비되어 있고요. 어, 네 세대가 준비가 되어 있다 보니까 복도도 굉장히 넓습니다. 당연히 엘리베이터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복도 굉장히 넓게 준비되어 있고요. 편안하게 같이 공동으로 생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타입은 먼저 작은 평수는 이 호 타입이 칠십오 전용, 그리고 일 호 타입이 팔십일 전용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스물네 평, 스물두 평 정도, 스물세 평, 한 평 정도 차이가 납니다. 예, 한 평 반 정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당연히 일 호가 크면서 가격도 비쌉니다. 오셔서 같이 비교해서 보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저는 조금 저렴한 이 호 타입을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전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고요. 벽면이 굉장히 독특합니다. 저 처음에 타일인 줄 알았어요. 타일인 줄 알았는데 벽지입니다. 예, 벽지 타일로 <laughs> 준비가 돼 있네요. 어, 타일 문양의 벽지입니다.
그리고 신발장은 키 큰 장 네 칸으로, 그리고 가운데 매립선반, 아래쪽으로 또 네 칸입니다. 어, 입구 쪽으로 우산꽂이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수납 공간은 키 큰 장 네 칸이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신발 놓는데도 편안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매립선반 편안하게 쓰시고요. 하부티엄 시공도 당연히 돼 있죠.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편안하게 보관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화이트 톤이네요. 실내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거실하고 주방이 생각보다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자, 먼저 거실 주방 일체형 구조고요. 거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거실 막힘없는 남향입니다. 거기다 거실 폭이 무려 사 미터가 넘습니다. 사 미터 넘는 거실 찾기 정말 쉽지 않거든요. 거실은 사 미터 넘는 거실 폭에 막힘없는 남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동서남북으로 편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어요. 남향이 또 싫으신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동서남북 편안하게 저희가 다 준비해드렸습니다. 오셔서 향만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거실에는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들어가고요. 집안 곳곳에 유에프오 모양들이 보이실 겁니다. 이 유에프오 모양들은 전열 교환기라고 합니다. 요즘에는 주방창이 없어요. 그래서 환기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외부 공기, 안쪽 공기 순환해주는 공기청정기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트월 같은 경우는 대형 포세린 타일로 한쪽 벽면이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고요. 반대편으로 예, 소파짜리. 소파짜리도 보시게 되면은 뒤쪽은 wainscoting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고요. 어, 소파는 사, 오인 소파 정도 무난하게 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갈 것 같습니다. 거실 폭이 무려 사 미터가 넘기 때문에 거실은 작다고 뭐라고 하시는 분들 없을 겁니다. 햇살 잘 들어오는 남향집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여기가 조금 독특한 게 뭐냐면은 바닥 타일이에요. 자, 거실 바닥은 강마루라고 안내를 해드렸는데 주방, 주방 타일은 포세린 타일입니다. 왜냐면은 이 강마루는요, 물에 닿으면 떠요. 예, 오래, 오랜 기간 물에 닿으면은 뜹니다. 그래서 주방은 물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어, 교체 시공했어요. 타일로. 예, 그래서 좀 오래 쓰실 수 있게끔 주방은 타일로 교체 시공을 해놨습니다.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 상부장 화이트 톤, 하부장은 하늘색 톤입니다. 무릎 들어갈 수 있게끔 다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는데 아일랜드 식탁이 살짝 높네요. 의자는 살짝 높은 의자를 활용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삼 구 쿡탑은 가스레인지가 시공이 들어가고요. 후드 깔끔하게 히든 후드로 마감이 들어갑니다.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아일랜드 식탁 하부장으로 전자레인지 밥솥 자리까지, 냉장고 자리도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갑니다. 어, 조금 아쉽지만 냉장고는 따로 제공이 되진 않습니다. 유상 옵션이라고 적어놨네요. 분양사무실 이쁘게 꾸며놓은 것 뿐입니다.
제가 냉장고는 한번 잘 얘기해 볼게요. 어, 어떻게 될지. <laughs> 예, 냉장고는 제가 잘 한번 얘기해 보시, 해보겠습니다. 실 구매하시는 분들 냉장고 가져갈 수 있게끔 최대한 노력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 일체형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거실이 사 미터가 넘고요. 앞은 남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시죠. 안방은 거실 뒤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안방 거실 에어컨 두 대입니다. 안방 당연히 에어컨 들어가고요. 각방 온도 조절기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안방 구조가 조금은 아쉽지만 그냥 통입니다. 화려하게 드레스룸, 파우더룸 따로 준비가 되어 있는 건 아니고요. 안방은 그냥 통으로 뺐습니다. 따로 붙박이도 없습니다. 그래서 통으로 어, 중간방이 좀 넓은 듯한 느낌? 와, 안방이 와 넓다 이런 느낌은 아닙니다. 그리고 부부욕실 앞쪽 공간이 있기는 한데 어, 사용하기에 뭐 화장대 정도만 안쪽으로 조금 살짝 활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그렇게 폭이 넓진 않아요. 공간은 있긴 한데 폭이 그렇게 넓진 않습니다. 그래도 이 공간 버리지 말고 같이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안방은 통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 이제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 앞쪽 공간 안쪽에 살짝 더 들어가요. 예, 살짝 더 들어가니까 요 공간 같이 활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자, 부부 욕실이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네요. 자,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돼 있고요. 어, 보시면 수납장, 세면대 변기밖에 없습니다. 어, 간단하게 씻고 간단하게 대소변 보실 수 있을 정도로만 준비가 돼 있네요. 샤워는 메인 욕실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뭐 샤워도 가능은 한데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에요. 오셔서 한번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이렇게 안방이 준비가 돼 있고요. 맞은편으로 두 번째 방. 조금 아쉽지만 방은 세 개인데 베란다는 한 개입니다. 베란다는 이 두 번째 방에 딱 한 개밖에 없기 때문에 세탁실 무조건 써주셔야 됩니다. 베란다 확장을 못했기 때문에 방 사이즈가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에요. 예, 방 사이즈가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닙니다. 조금 아쉽지만 방 사이즈는 침대 책상 정도만 놓으실 수 있게끔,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천칠백은 나와야 돼요. 근데 이천사백은 삼 종 가구 들어가기가 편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또 세탁실도 왔다 갔다 하셔야 되기 때문에 용도에 맞게끔 뭐 컴퓨터방, 공부방, 드레스룸 이런 방 용도로 요 두 번째 방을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안쪽에 수도 배관, 세탁기 건조기만 딱 들어가는 사이즈로 베란다가 준비가 돼 있고요. 그 안쪽에는 보일러실입니다. 자, 이렇게 보일러실이 소리 안 나게끔 철문으로 시공이 돼 있네요. 자, 이렇게 보일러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두 번째 방은 용도에 맞게끔 방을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천사백 사이즈, 뭐 크다면 크고 작다면 작은데 그렇게 여유롭진 않습니다. 대신에 마지막 세 번째 방은 굉장히 넓게 뺐습니다. 거의 안방만한 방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자, 보시면은 입구 앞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옆쪽, 오, 방 사이즈가요, 정말 안방만한 사이즈입니다.
삼천이 넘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자녀분들은 침대 책상에 놔도 이렇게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세 번째 방 작다고 뭐라고 하시는 분들은 없을 겁니다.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는 마지막 세 번째 방 굉장히 넉넉합니다. 어, 아쉬운 거는 거실 한 방 에어컨입니다. 에어컨만 딱 설치해 주시면은 자녀분들 쓰는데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되네요. 자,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입구 들어오시면은 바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메인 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안쪽에 당연히 해바라기 샤워기, 코너 선반도 두 개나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샤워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독립적인 샤워 공간, 파티션으로 깔끔하게 마감을 쳤습니다. 유리 파티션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무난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여유롭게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사 미터가 넘는 거실, 막힘없는 남향 구조입니다. 거기다 역세권으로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역세권 찾으시는 분들도 정말 추천드리고 싶네요. 오셔서 꼭 좋은 집 저렴하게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